할렐루야, 사십일 교구 김선영 집사입니다. 저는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교만과 욕심으로 세상 유혹에 빠져 있을 때도 있었고 하나님의 여러 채찍에도 깨달지 못한 채 내 계획이 먼저였던 삶을 살았습니다. 주말이면 몸만 교회에 있는 껍데기 신앙생활로 온전한 믿음도 없었습니다. 그러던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유방암 진단을 받았고 두 차례에 걸쳐 수술을 받았습니다. 세상에 병실에서 통, 통증으로 힘들어할 때 창밖에서 사랑하는 내 딸아 하고 부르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고 하염없이 눈물이 쏟아지면서 과거의 죄를 회상하게 되었습니다. 마음이 찢어지는 회개를 하고 나니 두려워 하지 말라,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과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주님의 보혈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셔서 지금도 마음, 몸도 마음도 잘 회복되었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시며 그 말씀이 온전히 믿어질 때 모든 고통과 질병이 치유되고 새 힘을 얻을, 얻게 됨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순종하며 주님의 빛을 비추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. 그렇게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
할렐루야. 사십이 교구 유명실 집사입니다. 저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허리 디스크와 척추 협착증 진단을 받았습니다. 방사통으로 걷는 것조차 힘들었고 여러 치료를 받았지만 쉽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. 그때 구역장 권사님의 권유로 일대일 양육을 시작했고 이어 구십 일 성경 통독과 청지기 훈련학교에 참여하며 말씀과 기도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. 그러던 중 하나님께서는 저 같은 사람에게 사십이 교구 총무와 구역장 직분을 맡기셨습니다. 처음에는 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지만 믿음으로 순종하자 하나님은 제 고통을 점차 덜어주셨습니다. 얼마 뒤 구역성도 한 분이 유방암 수술을 앞두셨고 저는 간절히 중보기도를 드렸습니다. 성도님이 무사히 회복하신 후 함께 기도하던 자리에서 제 허리 통증 또한 사라지는 은혜를, 은혜를 경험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교회를 멀리하던 남편이 이번 예수사랑 큰 잔치에 등록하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. 저는 이번 일을 통해 중보기도의 능력과 작은 순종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달았습니다. 모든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